안녕하세요. 엄마의 다육생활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다육이 들여다보다가 이렇게 아보카도 크림인데 물이 이렇게 되게 예쁘게 들었어요. 얘는 진짜 물 잘 드네. 여기 보면은 단풍, 피멍, 단풍 들은 것처럼, 그죠? 이런 데도 보면은 물이 예쁘게 되게 잘 드네요, 얘가. 근데 화면보다 실제로 보면은 더 예쁘거든요. 근데 화면에는 조금 덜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런 데가 은근히 너무 예쁘게 들어가지고 이거는 놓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요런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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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 음. 아우, 되게 예쁘게 잘 들어요. 저기 걸이대 밖에 걸이대에 있던 애인데 되게 예쁘게 물이 이렇게 잘 곱게 잘 드네요. 비도 계속 맞았었는데도 얘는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잘 들고 있어요. 오. 아니, 왜냐하면은 어제 새벽 아침에 오고 어, 내일 이제 내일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또 비가 삼 일 동안 온대요. 그래서 혹시라도 또 물이 빠지면 어떻게 해. 삼 일 동안 비 맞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예뻐가지고 어, 이렇게 이렇게 영상 찍어봅니다. 너무 예뻐. 예쁘게 물이 아주 잘 들었어요. 산뜻하게. 아유, 얘가 진짜 물 되게 예쁘게 잘 드네. 아유, 아, 예뻐라. 음, 또 내일부터 비 오면은 또 물 빠지면 어떡하지? 이렇게 예쁜데. 아유, 예뻐라. 이렇게, 아이고, 예쁘게 잘 들고. 얘는 축전, 축전인데 여기 자구가 여기 이렇게 나오네요. 자구 나오고, 어, 얘는 실물보다 또 더 산뜻하게 또 잘 나, 잘 찍히네. 희한하다. 얘는 축전. 축전도 많이 컸어요. 제가 밖에다가 계속 내놨었는데 햇빛 보고 이러니까 항상 말캉말캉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주고 안에다가 조금 들여놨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아우, 얘가 오, 아보카도 크림 진짜 이쁘게 물 많이 들었죠. 요런데 보면은 진짜 진짜 산뜻하게 예쁘게 잘 들었어요. 여기도 보면은 꼬부라진 게 아, 희한하게. 어우, 얘는 뭐 여기 모양이 이상해요. 숟가락처럼 생겼네. 변이가 왔나봐. 돌연변이. 아유, 물 너무 예쁘게 잘 들어서 제가 저기 걸이대 밑에 걸이대에 있는데 제가 꺼내 갖고 왔어요. 어, 얘는 안에만 있어 갖고 수연인데 자구는 올망졸망 되게 많이 나오죠. 잎은 새 잎이 막 나오는데 안에다 들여놨더니 물은 음, 안 들었어요. 근데 이제 그리고 여기 유접곡이에요. 유접곡인데 얘가 엄청 오래된 애라 저희 집에서 한 사 년, 사 년 훌쩍 넘게 이렇게 크고 있는데 오래돼가지고 가지만 앙상하게 이렇게 잎도 되게 작아졌어요. 작아지고 예, 고목, 완전 고목이에요. 키가 엄청 많이 컸죠. 그래서 어제 물 좀 줬거든요. 근데 아유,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잎이 되게 작아졌어요. 이렇게, 이렇게 작아요. 되게 예쁘게 예뻤었는데, 아니 지금도 예쁘기는 한데 잎이 너무 작아져가지고 이거 봐, 너무 작아졌어. 음, 요렇게 작아요. 좀 컸었는데 이게 오래되니까 이렇게 잎이 작아지네. 그리고 또 얘는 얘가 이제 미니 칼라 염자인데 얘는 또 이제 가을 되니까 색깔이 이렇게 나름 또 예쁘게 크고 있어요. 얘는 저기고 아유, 얘가 너무 이뻐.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아보카도 크림 이렇게 되게 작아, 작아졌어 엄청. 야, 그래도 크기는 엄청 잘 커요. 죽지도 않고. 이건 예전에 처음에 할 때 선물 받은 건데 얘하고 희성하고는 아직까지도 살아있어요.